<clears throat> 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 어, 일단 방송을 시작하겠는데요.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금리, 금리 인상 곧 발표나죠. 그 다음에 어, 유가, 유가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거의 하위 개념으로 유가, 그 다음에 곡물 등 원자재 계속 가격은 등 물가, 물가 상승. 자, 물가 상승 이렇게 세 가지로 악재를 지금, 아, 또 코로나가 있죠. 코로나. 어, 이것들이 해소가 돼야 됩니다. 지금 이것들이 해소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것들이 어느 것 하나 지금 해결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하락 트렌드가 벗어날 모멘텀이 없다는 거, 그거를 잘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지금 코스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금 하락 트렌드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이렇게. 자, 채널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벗어나지 않고 있어요. 지금 하락 트렌드에서 벗어날 기미가 지금 없습니다. 지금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어, 아직은 섣불리 매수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 바닥을 이렇게 찍었는데요. 아직 이게 쌍바닥인지 더 하, 하락으로 밑으로 내려갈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반등, 이 선에서 지금 여기 지금 이백, 이천오백구십육 선, 자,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하게 된다면은 선을 좀 두껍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게 반등하느냐, 반등하느냐 마느냐가 지금 중요한데 이천오백구십육 이 선을 딛고 반등을 해서 만약에 여기 이 지점, 여기 꼭지 이 지점이죠. 여기를 돌파를 한다면은 이천칠백팔십팔, 여기를 돌파를 한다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이렇게 언덕을 만들고 여기서 반등해서 여기 올라간다면은 매수 타이밍. 그래서 반등해서 여기를 올라간다 한다면은 매수 타이밍. 하지만 여기를 하단을 이렇게 떨어뜨린다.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못 올라가고 다시 재차 하락을 한다. 그렇다면은 어, 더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매수하지 않는 걸로. 자, 그 다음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언덕을 지금 만들었는데 이거가 지금 오늘가 오늘 되게 중요해요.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여기 이렇게 뚫고 내려가느냐, 그거가 중요한데, 만약에 지지받고 올라갔을 때 여기에 머리 맞고 내려간다면 하락 트렌드예요. 그래서 아직은 매수를 할 타이밍은 아니고요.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야 됩니다. 여기 이 지점 지금 삼백오십 달러죠. 여기를 돌파해야지 매수. 자, 이렇게 언덕 만들고 여기서 여기를 돌파해야지. 다시요. 언덕 만들고 여기를 돌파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부터 돌파를 해야 되죠. 근데 여기를 돌파해야지 매수 타점. 여기를 뚫어야 됩니다. 이렇게 뚫어줘야 돼요. 그전에는 아직 매수하지 않는 걸로 전략을 잡겠습니다. 자, 이제 어 제가 스파이 대신에 브이오오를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역시 에스앤피 지수를 하는 건데요. 이거를 왜 가져왔냐면은 일단 가격이 더 싸요. 그래서 분할 매수하기가 훨씬 더 부담이 없고요. 그 다음에 이거가 분배금이 더 많습니다.
어, 분배금, 배당금처럼 분배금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분배금이 더, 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스파이를 안 하고 브이오를 대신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파, 어, 에스앤피는 나스닥보다는 좀 덜 떨어졌어요. 지금 에스앤피는 미국 모든 주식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유가로 쉐브론 같은, 그 다음에 그 방위, 방위주, 이제 무기 만드는 회사, 그런 주는 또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에스앤피는 전체적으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어, S, 지금 나스닥은 이렇게 가는데 여기는 더 위에 저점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중심까지 왔죠. 여기 중앙 라인까지 왔는데, 어, 이렇게 가면은 어떨까? 이렇게 희망회로를 돌리는데 여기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거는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찌됐든, 어, 아직은 여기 이렇게 언덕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것도 아직 섣불리 투자하기에는 좀, 어, 아직은 좀 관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를 뚫는 그 순간, 어, 그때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를 뚫고 내려간다면은 <clears throat> 하락 트렌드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관망. 자, 비트코인은 보면은, 어, 비트코인은 지금 저점을 높여서 지금 가고 있어요. 저점을 높이고 있는데, 어, 이렇게 언덕 한번 만들어서 언덕을 뚫는가 했는데 못 뚫었죠. 못 뚫고 다시 언덕을 만들었는데 점점 언덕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여기를 뚫어야 돼요. 여기를 뚫기 전까지는 손대지 않는다는 거. 그거를 기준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달러 한번 보겠습니다. 달러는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저는 환전을 안 했는데 팔지를 않았거든요. 여기에서 한번 떨어지길래, 어, 좀 지켜보려고 했더니, 어, 역시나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그때, 어, 매도 가격을 천이백칠십 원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제가 예측을 했는데요. 어, 지금 예측대로 잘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달러를 아직 팔지 마시고 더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어, 인내심을 가지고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어, 전체적인 매크로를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원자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자재.
원자재는 지금, 지금 올라갔다가 지금 급격하게 지금 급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 트렌드까지 왔는데 아직 사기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원자재 가격이 지금 전쟁이 길어지면서 원자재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는데, 어, 이거가 이제 관건은 뭐냐면은 무작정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은 대응이 이제 당황해서 그런 건데, 만약에 지금 러시아 제재가 익숙해지고 다른 곳에서 이제 대체, 어, 대안을 찾게 된다면은 이 가격은 안정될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오래 투자할 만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디비씨 이거의 오랜 그거를 보면은 지금 이렇게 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 트렌드잖아요. 어, 아주 연봉으로 크게 봤을 때, 월봉으로 크게 봤을 때는 하락 트렌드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가 관련주 쉐브론 한번 보겠습니다. 쉐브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를 넘어서면서 이제 급등, 여기를 뚫었죠. 신고가가 됐죠. 그래서 한 두 번 터치를 한 이 점, 이거를 뚫게 되는 순간, 이 순간이었죠. 이 순간 매수, 매수 타이밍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월봉상으로 그랬고, 지금 일봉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이렇습니다. 자, 일단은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를 뚫으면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 이 선을 뚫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게 전고점인 여기를 뚫으면서 이때였죠. 이날 뚫고 그 이후로 계속 양양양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꾸준히 지금 양봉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고점, 여기를 또 뚫는 순간에, 어, 한 번 더 매수 타이밍이 올 것 같아요. 자, 이, 이거를 만약에 새로 진입을 원하신다면은 여기를 뚫는 순간 천, 어, 백칠십사 달러 여기를 뚫어야 됩니다. 여기를 뚫는 순간 그때 매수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이거는 뭐 단타로서 말씀드린 거고요.
지금은 이평선이 상당히 지금 벌어졌죠. 오, 오일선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오일선 이탈하게 이탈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은 좀 지켜봐야 되고 이십일선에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좀 옆으로 이렇게 조정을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스닥의 대장주 애플을 보겠습니다. 애플 역시, 어, 여기 이 트렌드 굉장히 이게 큰 트렌드인데 트렌드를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거의 갭 하락에 가까운 지금 하락이 됐다가 지금 메꾸는 모습이거든요. 갭 하락이 나왔다가 이게 메꿨습니다. 갭을 메꾸고, 어, 다시 이제 떨어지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시초가보다도 떨어지는 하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승 트렌드와 대세 상승 트렌드와 하락 트렌드가 만났는데 결국에는 하락 트렌드가 이겼어요. 그래서 아직은 하방 압력이 더 강하다, 매도하는 힘이 더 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하락 트렌드의 이제 저점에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기를 이렇게 뚫어야 될 지금 선들이 되게 많이 남았고요. 그래서 단순화시키면은 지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랫동안 상승했던 이, 이 트렌드를 지금 하, 하방으로 뚫어버렸어요. 그런데 지금 마침 여기 이백사십일 선에 지금 맞닿아 있죠. 이 이백사십일 선도 과연 뚫을 것이냐, 그거가 지금 관건입니다. 근데 오늘은 아마 반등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 이제 프리, 프리장에서 어, 과연 어디서 시작을 할지 한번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단타로 하신다면은 오늘 매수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지금, 어, 지금 언덕이 만들어졌죠. 이렇게 조정받다가 근데 마음에 걸리는 것이 지금 이백사십일 선 아, 아래쪽에 있습니다. 여기를 뚫지를 못하고 결국엔 이렇게 언덕을 만들었는데 지금 전저점이랑 지금 맞닿아 있는데 여기가 지금 뚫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뭐 이렇게 잡을 생각하지 마시고, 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때 잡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 여기 갭이 생겼어요. 그래서 갭이 생겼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려고 혹시 가지 않을까 어, 한번 예측을 좀 해볼게요. 이 갭을 메꾸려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갔다가 갭 메꾸면서 다시 내려가고, 어찌됐든 이렇게 갭이 생기면은 이렇게 메꾸려는 성질이 있거든요. 상승할 때 갭도 이렇게 메꿔졌었고요. 반대로 하락했을 때 이 갭이 있기 때문에 갭을 메꾸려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단타의 관점으로 갭 메꾸기 그거를 이제 노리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안정적으로 하시기 위해서는 이 칠만 이천팔백 원 여기를 뚫어야 된다는, 여기를 뚫을 때 그때 한번 진입하는 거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는 그다지 갭 메우기 이외에는 사실 별로 메리트가 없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카카오까지만 한번 볼까요? 카카오, 카카오 하락 트렌드를 이렇게 뚫기는 했는데 지금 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어, 지금 꺾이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진입하는 거는 좀 위험하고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한번 쭉 봐왔는데요. 지금 환율은 고환율이고, 그리고 다 지금 달러로 바꾸자니 이 나스닥 이거가 이제 저점에서 사고 싶은데 달러가 너무 고점이어서 지금 사기도 되게 애매한 그런 상황입니다.